세 개? 짜파게티. 머리는 안 감았어요. 왜냐하면 어제 감았기 때문이죠. <laughs> 머리 맨날 감으십니까? 저는 오늘은 안 감습니다. 그렇게 하세요. 히흐. 남편 일을 기다립니다. 출발.
출발 이렇게 해야지.
어디로 가는 거죠?
응?
우리는 이케아, 이케아.
이케아를 갑니다. 오크, 오크, 오크. 아야, 아야.
손 시려워.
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겨울바람 때문에.
오늘은 뭘 살 거라고 했죠?
오늘은 저희 볼펜을 사러 갑니다.
볼펜은 안 사잖아. <laughs> 볼펜 안 사잖아.
의자를 사러 갑니다.
아, 의자 안 사잖아.
소파를 사러 갑니다. 아이고, 죽을 뻔했어.
Body pillow를 사러 갈 거예요.
아, 맞다, 맞다.
Body pillow 쓰던 게 세탁을 했더니
우와.
어떻게 됐어? 터져가지고 솜이 그냥 와랄랄라 나와버려가지고 자기만 편하게 자고.
자기 어차피 body pillow 언제 안 쓴다며.
아니야.
아니 근데 일자로 잔다면서 왜 갑자기?
이전 영상에서는 강원랜드 가지 말라고 했으면서.
아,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laughs>
남편 차를 타고 가는 중이에요. 운전을 나한테 시키고. 그래서 운전을 대신 해주는, 이거 대가로 body pillow랑 뭐 사줘야 돼요?
Body pillow랑?
기억을, 내가 이거 이거 사야 된다고 했잖아.
아 맞아, body pillow. 그리고 body pillow랑 공책. 와 저기 멋있다 그지?
아니, 왜 공책은 누구야? 어떤 년이 공책 사달라 그랬어?
몰라, body pillow. 책상.
책상을 왜 사는데?
Body pillow랑 목베개.
<laughs> 책상을 왜 사는데? 아, 하나 말했잖아.
아 body pillow랑 인형.
아!
크리스마스 트리. 네.
화장실 앞에 발매트.
아 맞다 맞다 맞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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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그거 불러도 되지.
뭐?
굶주림으로 한 개만을 바라보고 달려왔던 지난 날을
그래. 다시 알려줘. 굶주림으로 한,
굶주림으로 한 길만을 바라보고 달려왔던 지난 날을 되새기며 끊임없이 노래하는 어제보다 발전하는 내일처럼 빛을 향해 미친이 달려가다 쓰러지면 어때? 여기까지 해야 돼.
다시, 금.
주림으로 한 길만을 바라보고 달려왔던 지난 날을 되새기며 끊임없이 노래하는 어제보다 발전하는 내일처럼 빛을 향해 미친 듯이 달려가다 쓰러지면 어때?
아, 너무 길어.
부러지면 어때?
아, 진짜 그게 미적분보다 어려워.
해봐 그럼.
금, 주림으로 한 개만을 바라보면 쓰러지면 어때?
네, 5번.
아, 싫어, 싫어. 또 얼굴 올려버린다. 헉, 예쁘다, 벌써 예뻐. 크리스마스.
아보. 과자집이냐? 뭐야 이게 소금이야?
과자집.
과자라고?
응.
아, 과자집이라고.
애기들이 만들었나 보다. 이거를 사는 거야. 와, 이거 과자집을 사가지고 저게 꾸미는 거야. 아이디어 좋다.
와,
애들 놀기 좋겠다, 크리스마스 때. 애들이랑 모여 앉아갖고 이거 만들면 재밌겠다.
얼마인데?
5,000원.
싸네.
진짜 싸다.
하체에 옷다가 천재지? 천재 아니야, 가방이다.
핵천재, 핵천재.
나도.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가세요.
발매트는 해결. 잠깐만, 나 여기.
비켜나가.
에우. 벌레와 함께 잠을 이걸로.
너쌍.
우리 내려, 자기야. 여기 근처일걸? 우리 찾았는데?
리브 3.
아추, 아추.
해봐. 해봐.
거기, 그게 아니야. 그 옆에 거야, 자기야. 그 옆에다 놔, 그냥. 아니, 아니, 반대, 반대. 종류가 달라. 어. 내버려둬, 내버려둬. 그냥 그렇게 둬. 어. Hej då. Hej då. 해봐, 이거.
또 만나요.
Hej då 해보라고. 읽어보세요.
또 만나요.
아니, 스웨덴어로. 하나, 둘, 셋. Hej då. 이제는 롯데몰 갈 시간. 남편은 뒷자리에 앉았어요. 회장님처럼. 아주 킹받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그래서 제가 우리 회장님을 모시고 <laughs> 그래도 오늘 그거 뭐야, body pillow, 발매트.
처음 앉아봤어.
그래. 발매트 그리고 스탠드 하나 샀어요. 왜냐면 어디다 쓰려고 샀지?
근데 아, 귀 파는데.
맞아요. 제 남편 귀 파는 게 한 달에 한 번씩 귀 파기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귀 팔 때 그 스탠드를 원래 쓰던 게 고장이 나가지고 그걸 이렇게 사야지 사야지 하다가 오늘 눈에 띄어갖고 사버렸지 뭐야.
<laughs>
아주 아주 마음에 들어요. 14,900원. 그러면은 롯데몰에 또 가서
근데 어차피 귀는 한 달에 한 번.
롯데몰 가서 또 애교 부려가지고 뭘 또 사야 되니까 제가 우리 회장님을 아주 귀하고 멋진 회장님을 모시고 롯데몰로 출발하겠습니다. 다람쥐! 해봐, 그거 다람쥐.
다람쥐 빨리 나오다라 터미널 뒤 기찻길.
<laughs> 맞아요. 저희 남편 직업은 래퍼입니다. 뻥이요.
<laughs>
밥 먹고 집에 가서 하자. 저희 만두 먹으러 가자. 만두 먹고 엄마가 이거 집에 가서 빵빵아. 빵빵아.
빵빵이 싫어. 볼빵이가 좋아.
<laughs> 이게 뭐야?
아, 우와.
어, 맞아.
와, 이거 근데 진짜 속겠다, 그지? 야, 이건 진짜.
우와, 대박.
우와, 이거 젤리. 와, 느낌 좋아.
나도 만져볼래.
우와, 신기해.
어머.
재밌는 거 만들어놨네.
우와, 대박이다.
이거 재밌겠다, 그지?
어, 이건 뭐야?
튀기기 딱이야.
대박, 얘도 말랑말랑.
느낌 좋네. <laughs> 말랑한 정도 1, 이게 1이야? 이건 3이네.
어디?
많이 말랑해. 감이다. 많이. 아, 이거 잘 만들었다. 우와,
우와.
난 두리안. 만지면 스트레스 풀자. 귀엽네.
대박.
이거 애들 까서 줘야겠다.
이건 진짜 재밌다. 이렇게 까진 느낌까지.
이건 진짜. 그러니까 속는다, 이건 진짜, 그지?
제네시스 G80 없나?
아, 풀어. 안 돼.
제네시스 G80 있을 것 같은데. 그랜저 있고. 맙소사 제네시스 G80이 없어. 제네시스 G80. 이걸로 퉁쳐야 되는데 제네시스 G80 나와라. 남편, 남편 빨리 이리 와. 남편 가자. 남편 왜 거기 있어? 티라노. 발이 짧은 티라노. 남편. 응? 어디 팔 길이 봐보자. 똑같나? 티라노야.
하지마.
하지마?
응.
놀리지 마. <gasps> 대박, 나 이거 사주라.
이거 짱구네. 알아, 뭔지?
귀여워.
뭔지 몰라, 얘?
응.
짱구는 못 말려. 핸더랜드 뭐.
게이야?
둘 다 게이야.
우와, 이거 봐. 나 이거 사주라.
게이 중성마녀 모르고. 그럼 오늘 이거 들어가서 영화 보자. 핸더랜드 뭐.
죄송.
그거 아니면 안 돼. 그래서 보고 싶네.
안 사. 핸드폰 바꿔줄까? 핸드폰 망가진다며.
<laughs>
똑같이 플립으로 사줄게. 얼만데? 플립폰 얼만데? 안 써있어? 우와, 나 노트북 사주라. 나 노트북이 없잖아.
미미 노트북?
응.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예쁘지, 솔직히.
왜 시키는 게 없네?
아, 따뜻하다.
그냥 알아. 음.
오.
이거 새우에.
대박. 살찌는구나.
아니, 많이 차이 나는구나.
집으로 가는 중. 오늘 어땠나요?
행복, 행복. 배부름.
배불 배불. 진짜 갓댄스시 맛있다. 몰라봤네.
난 몰라, 난 몰라, 처음만 너무 말해줘도 몰라, 몰라. 사랑인지 뭔지 그 심정이 미친 듯이.
회장님, 뒤에 앉으시니까 좋아요, 회장님?
그 행복.
행복?
어렸을 때 여기서 많이 들어.
멀미날 것 같아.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이렇게 집가에서 일정 어떤지 말해드리겠습니다, 회장님. 집에 도착하면 일단 쉬야쉬야를 하실 거고, 그리고 누우십시오. 누워서 스카이 캐슬을 보고.